벤츠 소식과 구매 정보를 안내드리는 벤츠티비입니다. 오늘은 벤츠 이십육 년형 E클래스, S클래스 라인업 소개와 함께 프로모션 할인 제대로 챙기는 방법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보통 벤츠는 매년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 연식 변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차량을 바로 계약할지 아니면 신형 기다릴지 고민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현재까지 확인된 정보를 토대로 차이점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E클래스 이백 에이엠지 라인 신설. 이천이십육 년형부터는 이이백 에이엠지 라인이 새롭게 출시됩니다. 그동안 이백 아방가르드만 선택할 수 있어 아쉬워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출시 시기는 오는 구월로 예상됩니다. 변경 포인트를 정리하면 외관 디자인, 에이엠지 전용 body kit 적용, 전면 범퍼, 사이드 스커트, rear 범퍼까지 한층 더 스포티해진 모습입니다. Wheel and 브레이크, 기존 십팔 인치에서 십구 인치 에이엠지 휠로 업그레이드, 전륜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 적용으로 제동 성능 향상, 실내 옵션, 에이엠지 전용 steering wheel, 블랙 roof liner, 그리고 head-up display 기본 탑재. 서스펜션, 아방가르드에 들어가는 Agility Comfort 대비 에이엠지 라인에는 Agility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보다 단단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아방가르드 모델도 옵션 선택을 통해 블랙 roof liner와 에이치유디를 추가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두 번째, 이삼백 디 모델 연식 변경. 이삼백 디 모델은 기본 사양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기본 사양으로 포함됩니다. 다만 이와 함께 가격 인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일부 남아있는 이천이십오 년식 이삼백 재고는 프로모션 혜택이 좋아 원하는 색상이나 옵션이 맞는다면 지금 계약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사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신설. 새로운 이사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도 추가됩니다. 기존에는 Exclusive trim만 존재했지만 이십육 년식부터는 에이엠지 라인으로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특징을 정리하면 외관은 이십 인치 에이엠지 multi spoke wheel과 라이트 패키지가 기본 적용됩니다. 사이드 미러, 크롬 몰딩 등이 블랙 high glossy로 마감되어 한층 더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 역시 에이엠지 전용 디자인 요소가 반영됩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기존 Exclusive 모델에서 적용되던 four zone 에어컨, power closing, 쓰리디 계기판 일부 옵션이 제외될 예정입니다. 가격 책정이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 소비자들의 선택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S클래스 에스사오공 스탠더드 출시. 마지막은 S클래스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부터는 에스사오공 스탠더드, 즉 short body 모델이 새롭게 추가됩니다. 기존 가솔린 S클래스는 모두 long body로만 출시되어 short body 모델을 기다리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에 드디어 선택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외관은 현행 에스오백과 동일하게 에이엠지 body kit 스타일이 적용됩니다. 옵션은 기존 에스삼오공 디 스탠더드 모델 대비 에이엠지 body kit, 쓰리디 계기판, rear axle steering 등이 업그레이드될 예정입니다. 다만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구매 전략 정리. 정리해드리면 가성비와 혜택을 중시한다면 현재 이천이십오 년식 재고 차량을 선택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이백 아방가르드와 이삼백 디는 프로모션이 상당히 좋은 시점입니다. 반대로 신형 라인업의 디자인과 새로운 옵션이 끌린다면 오는 구월부터 순차적으로 출시될 이십육 년형 모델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상으로 벤츠 E클래스와 S클래스 이천이십육 년형 라인업과 연식 변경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추가적인 사양이나 가격 정보가 공개되면 다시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고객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거 맞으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서 가맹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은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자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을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명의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유도하여 사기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